오늘장 추천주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당분간 증시는 특별한 호악재가 없는 가운데 무난한 흐름이 나타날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여전히 유망 종목으로는 아이티주들이 꼽힙니다. 그리고 최근에 많이 움직였었던 어, 경기 민감주들의 경우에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탄력은 좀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증권사 쪽에서는 어느 쪽을 보고 있는지 증권사 추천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박남숙 기자입니다.
네, 오늘 증권사에서는 오늘도 이 경기 민감주 쪽으로의 추천 종목이 다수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대신증권에 추천받았고요. 목표가 사만 이천 원으로 유지됐습니다. 최근 내년 일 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와 루머는 과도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 이천억 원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이에 따라 주가는 valuation 바닥권에 도, 아, 도착했다며 목표가 사만 이천 원 유지했습니다. 두산입니다. 대신증권과 아이비케이투자증권 중복 추천을 받았습니다. 전자사업부의 사업, 어, 영역 이익이 이백억 원 수준으로 분기 수준 최대를 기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연말 배당도 증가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금융회사 분리를 해야 하지만 투자 가치에 변함 없다면서 목표 주가 십구만 삼천 원 그리고 십육만 원으로 각각 유지됐습니다. 한화케미칼입니다. 현대증권에 추천받았는데요. 이 머크가 한화케미칼의 라이센스 계약을 해지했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주가에는 제한적인 전망일, 제한적인 전망일 것이라며 목표 주가 만 육천 원 유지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됐는데요. 케이티비 투자증권에 추천받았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수주가 올해 가이던스보다 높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선 시장이 바닥을 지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내년 수주는 올해보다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또 주가 할인 요인이었던 자회사 부실과 overhang 이슈 리스크가 감소하고 있다는 점 긍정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매크로 환경과 수주 실적 개선의 가시성이 높은 지금이 바로 투자 적기라고 말하면서 목표 주가는 삼만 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엔에이치엔입니다. 에스케이증권에 추천받았는데요. 주가 조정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이 유효하다는 판단입니다. 특히 일본에서의 라인 경쟁력은 꾸준히 유지될 것이라며 목표 주가 삼십이만 원으로 유지했습니다. 네, 오씨아이는 한국투자증권에 추천받았습니다. 세미머티리얼즈와의 공급 계약 해지 소식이 있었지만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고 보고 있고요. 단기 실적보다는 시장의 환경의 변화를 보면서 투자하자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십육만 육천 원으로 유지됐습니다.
대우증권은 제일모직 추천했습니다. 제일모직의 경우는 사 분기 전자재료 회복 그리고 패션 성숙의 효과로 예상치에 부합할 것이란 의견 내놓고 있는데요. 단기 실적 모멘텀으로는 편광판 쪽이 꼽히고 있습니다. 티비용 납품을 통해서 편광판 실적이 올해 영업 적자에서 내년 흑자로 큰 폭의 개선이 예상된다면서 십이만 원 목표 주가 제시했습니다. 인터플렉스 역시 대우증권에 추천받았는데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플렉스 사 분기 삼천육십육억 원으로 사상 최대 매출이 기대된다는 의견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성은 이 기대치를 약간 하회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모바일 기기 범용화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의 지배력 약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내년 삼성전자와 애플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합-, 합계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기 때문이라는 의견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의 물량 감소 우려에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다고 말하고 있고요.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팔만 오천 원 유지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사 추천주 정리해봤습니다.